그 다음 이럴 때 있잖아. 자, 실자로 줘. 그래서 이렇게 빨라질 수 있어. 알았지?
응.
그리고 자, 이거 있잖아. 이렇게 선이 있지.
응.
이렇게 반 자르고, 그리고 이렇게, 그리고 이렇게. 그냥, 그냥 이렇게 잘라주는 사람 있잖아. 이렇게 그냥 잘라주고, 그리고 여기다 옮기고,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주면 돼. 알았지?
응. 사람이 안 오네.
어, 왔어. 무조건 와. 이것도 몰라? 아, 내가 이것도 있잖아. 오케이 해. 자, 이렇게 해. 아, 소스 씻자고 했는데 죄송합니다. 이거 버려. 아, 괴롭게. 전 페페로니 반. 페페로니 반으로 치즈 반 해줘. 이럴 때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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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우리 집에 있으니까 그래서 뿌리고 이렇게 해주면 돼. 알지?
응. 이제 나.
야, 너 왜 이거 먹어?
응.
너 먹었으니까 너가 치워.
알겠어. 응.
응. 나쁜 녀석 같아.
뭐라고 못 썼네.
응?